아, 이건 저 간만에도 저 홍보는 제가
대부분 제가 이걸 맡은 다음에 그 첫 질문이 그거랬어요. 대통령 때 그 고생을 그랬는데 어떻게 박 대통령이 제창한 그걸 했냐. 이제 그런데 나는 사실 단순하게 생각하는데 역사 속에서의 나로 이걸 보면 박정희 대통령의 공과, 그러니까 산업화와 민주화의 이제 공과를 우리가 따져봐야 되는데, 산업화라는 것은 그 당시 가장 절실한 문제가 가난 문제니까 어떻게든지 5,000년이 가난의 굴레를 벗고 밥을 먹어보자는 걸 했었고, 그리고 그 민주화는 사람이 이렇게 밥만 먹고 사는 거냐, 말을 좀 제대로 하고 살자. 그래서 큰 역사 속에서는 그 산업화와 민주화가 나는 크게는 서로 승수작용을 한 거라고 봐요. 근데 이제 작은 단면의 역사에서 그게 대결이 있었고 그랬는데, 그래서 그 두 개를 같이 봐서 밥과 말이 같이 되는 세상이 제일 좋은 세상이에요. 이 운동이 이제 생활하고 이렇게 하나가 돼야 이게 되는 건데, 내가 얘기하는 건 그건 이제 좀 어려운 말이니까 쉬운 말로 도술이 뛰어나야 된다 그러지. 도술. 도는 그러니까 운동성 아니야. 그 뭐 대의명분이. 술은 방법이잖아. 근데 어떤 사람은 도에는 뛰어난데 술이 엉망이고, 어떤 사람은 또 술은 뛰어난데 도가 없고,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할 교육은 도술이 뛰어난 사람을 <laughs> 그러려면 이걸 바꿔야 된다고요. 중요한 건 내가 스스로 공부하는 자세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. 제일 쉬운 게 책 공부다 그래. 두 번째 조금 이제 좀 생각을 해보는 게 사람 공부야. 세 번째, 진짜 공부를 하려면 안 보이는 걸 봐야 되거든. 그거는 마음 공부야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지. 안 보이는 걸 보는 걸 지혜라 그리고, 응? 책 많이 읽어서 뭐 이러고 그걸 지식이라 그러고, 응? 이제 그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검색하고 뭐 그래서 애들 얘기 듣고 그걸 정보라 그러는데, 지덕체라고 그러잖아요. 나는 체덕지야. 몸이 건강해야 돼. 그래 이제 뭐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 바탕 이게 있어야 되고. 근데 마음이 그랬을 때 지식이 많은 건 이제 좋아서 이걸 스스로 극복할 수 있는 또는 비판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데, 지금처럼 능히 극복할 수 있는 사람들의 이 중심을 세우는 이 교육이 병행되지 않고 이걸 어떻게 극복할 거냐 이거지. 근데 그런 걸 해줄 때가 어딘가 하면 제일 기본적으로 이제 교육계가 그걸 기본으로 해야 되고, 종교계가 해야 돼. 종교계가. 그리고 언론계, 이 세 개가 해줘야 우리나라 교육은 교육개혁위원회 이런 거로 안 돼. 교육개벽으로 해야 돼.